안녕하세요, 유리입니다. 치초집에 놀러 왔는데요. 일단 그래도 촬영은 촬영이기 때문에 촬영을 하려고 여자 국걸이었나? 어쨌든 패션쇼 같은 걸 하려고 해요. 뭐 이러, 이것저것 있는데 이런 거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. 음, 이거 패션쇼 하는 데가 있다고 하던데, 아, 이쪽인가 보다. 오, 심사위원들이 한 명도 없어요. 오, 한 명이 나오는, 오, 심사위원이 들어가야지. 저도 빨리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패션쇼 하는데 아무도 없어요. 이 머리는 어떨까요? 이 머리는, 이 머리는, 이 머리는, 음, 이런 머리도 예쁘다. 이런 머리도 괜찮고. 하지만 저는, 음, 어떤 머리 하지? 이것도 괜찮은데? 양갈래가 예쁘니까 좋네요. 이 머리로 하겠습니다. 잠깐 머리 색깔 갈색해야지. 완료. 어때요? 일 차는 나쁘지 않았고요. 음, 모자 써야지. 삐나는 것도 예쁘지 않을까요? 핑크 어딨지? 핑크색 핀이 왠지 나름 잘 어울려요. 살짝 옷을 입으러 갑시다. 여기 아무 누가 있네. 반대쪽 가야지. 어? 어, 뭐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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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, 옷이 안 보여요. 귀엽다를 눌렀어요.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? 이것도 왠지 괜찮을 것 같아요. 저 약간 이걸로 할게요. 귀엽다. 냐. 운동화 같은 것도 있네. 운동화 색깔은 당연히 핑크죠. 아니, 하지 말까? 취소 어떻게 하지? 취소를, 취소를 하는 법을 몰라요. 여기 앉아서 화장하네요. 화장. 응? 좀 무서우니까 이번 로블록스 화장 볼게요.
어, 괜찮다. 음, 음, 역시 가방을 매줘야 되겠죠? 학생 가방은 삥꾸를 좋아하는 삥꾸 가방 어때요? 빨리요. 자, 다 됐습니다. 난 예쁘게 꾸몄어요. 아무도 없는데 체카체카 갖고 어? 나가졌다. 저 메뉴를 봐볼게요. 카메라가 있네요. 찰칵. 응. 핸드폰 너무 많이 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. 어? 화면이 안 따라와요.
음, 귀찮아 죽겠네 진짜.
어, 됐다. 어, 드디어 됐다. 어우, 나 오려날 뻔했네. 자, 그럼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뭐? 도서관인가? 맛있는 거 주세요 하는 것 같고, 계단 같은 게 있다고 했는데 계단이 안 보여요. 계단 같은 거 어떻게 찾지? 메뉴 봐봐. 어, 장소 있다. 장소. 드레서. 응? 음, 잘못했어. 이 층. 어, 이 층으로 순간이동됐어요. 어.
아, 깜짝이야.
어? 이 층에서 피아노를 칠 수 있군요. 소리가 안 들리니까 소리 좀 마음대로 쳐봤어요. 어, 뭐지? 나가고 싶어요. 응. 이런 게 있었고, 응? 때가 죽는 것이다. 한번 표정을 잡아볼게요. 메뉴 중에서 이상하게는 닫고 춤 없나? 춤. 춤 없으니까 찰칵. 이렇게 간단하게 찍고, 어? Cute cute 방이잖아. 어, 귀여워. 방이 아니야, 화영 아니야. 하시는 거. 응, 시원하는구만. 아니, 아니, 누가 화장실에서.
네, 다음 쪽으로 가보시죠. 오호, 드레스룸이다. 그럼 내 자리 여기 할래. 내 자리. 어? 뭐지? 뭐지? 내 자리가 그냥 색깔이 바뀌고 있는데. 아, 잠깐만. 나 누울래. 내 자리. 편하게 두고. 그랬으면 내 자리. 응? 여기 이런 곳이 있으니까 그 잠옷 어딨어? 야, 내 옷 내놔. 잠옷 좀, 잠옷도 고르면 좋을 것 같아. 바지. 잠옷까지 완벽하게 입었습니다. 에휴, 이제 어디를 또 소개하면 되려나? 안 가본 데가 없는 것 같은. 어, 여기 안 가봤다. 에헴. 뭐 안 되잖아. <laughs> 끄신 걸로. 오호, 이런 방도 있다. 오, 여기 삥꾸다. 여기 내 자리. 위에도 내 자리. 위로 점프해가지고 순간이동해서 자. 오, 밑으로 내려가서 저 어떻게 하냐 이렇게 잤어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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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으흠. 응? 나가줬다. 그럼 일단 여기까지가 소개인 것 같고. 그럼 모두 안녕.